차바이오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최근 바이오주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도 이 차바이오텍이라는 종목이 어, 최근 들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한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해서 어, 향후 전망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관련 내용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요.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바이오텍에 대한 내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기술적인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때 당시 이슈가 크게 있으면서 올라간 이후로는 뭐 별다른 움직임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삼각 수렴하는 음, 그러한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이탈하면서 어, 좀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이 나타났고, 최근 바이오주가 상승함에 따라서 어, 다시 추세 전환을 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이러한 모습은 굉장히 긍정적인데요. 자, 여기서 추세 이탈을 했으나 쉽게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어, 지지력을 지지받고 추가 상승이 나온 바닥권에서 어, 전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에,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들이 사실 상승 초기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경우에는 상승이 좀 크게 나오는 케이스도 있기 때문에 예, 관심 있게 볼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가가 상승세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제는 오일선, 십일선이 다 올라오고요. 자, 이십일선은 육십일선을 돌파를 해서 골든크로스가 나오고요. 더 상승하게 된다라면은 나중에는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돌파를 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어, 상승세가 지속해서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조성이 될 것 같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요런 구간이죠. 예, 그래서 육십일선이 백이십일선을 돌파를 하는 예, 그런 모습이면서 이격이 벌어지는 예, 이런 흐름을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차바이오텍은 음, 어떻게 보면은 코스닥 그 바이오주 중에서 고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상장된 지 굉장히 오래된 종목입니다. 예, 그런데 어, 여태까지 보면은 뭐 이렇다 할 성과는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종목은 임상해서 뭐가 신약이 나오고 뭐 그렇지만은 차바이오텍은 항상 뭐 기대감만 있었지 어, 뭔가 성과는 나오지는 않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뭐 어찌됐든, 음, 바이오주 상승이 나왔을 때는 옛날에는 가장 강했었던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새 바이오주가 많이 상승이 나오다 보니까 또 오를 만한 종목이 뭐가 있나 이렇게 보니까 이제 차바이오텍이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차바이오텍을 이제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그리고 수급으로 보게 되면은 최근에 이제 기관 수급이 뭐 많이는 아닙니다. 많이는 아닌데 계속해서 들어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특히 연기금이 어제 오늘 매수가 들어가고 있는데, 특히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연속적인 매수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 상승이 계속해서 나올 가능성이 좀 높고, 어, 그리고 이 바이오주는 무엇보다 기관이 매수를 해주느냐 안 해주느냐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데, 기관이 매수를 했다. 아, 이 말은 바이오주들이 상승세를 나타낸다라면은 이 종목 역시도 똑같이, 예, 올라갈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상승률에 대한 차이는 있을 수는 있지만 최소한 기관이 매수를 하는 종목을 매수를 하게 된다라면은 실패 확률이 굉장히 줄어, 줄어든다. 예, 그래서 이처럼 상승 초기 국면에 있는 상황에서는, 어, 수익 날 확률이 굉장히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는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이 되고요. 어, 너무 올라갈 때 쫓아가는 그런 매매는 계속해서 하지 마시고요. 아마도 이렇게 이동평균선, 특히 단기 이동평균, 평균선들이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어, 이렇게 양봉이 보인 다음에 다음날 음봉을 보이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음날 음봉을 보여주는 그런 케이스부터, 어, 매수를 잡아간다면은 어떨까? 아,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어, 특히 다른 바이오주들이 너무 많이 올라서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이러한 종목이, 에, 안성맞춤인 종목이 될 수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서, 어, 매매에 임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